어, 음악 좋다.
너무
응?
올라오고.
너무 예쁘지?
어디서 개구리.
오리. 오리 저기 깨깨깨 한다. 쭉 피고 가자. 비 안 오네 뭐.
그러게.
아니 여기 뱀 조심하래. 뱀이 뭘까? 올 것 같진 않아.
신정원 참 예쁘다 그지? 현주야? 신정원 이렇게 여기가 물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 정말 예뻐. 버드나무하고 예쁘다.
응? 저 나무에 뭐가 달려있는데요, 선생님?
어머,
이게 뭐야?
감 같은데? 감나무잖아.
이걸 나도
아, 멋있다.
저 가방 쑥 빠지겠다, 저러다.
저걸 왜 갖고 다녀 그래.
있는 가방 쑥 빠지겠어. 마스크도 그렇고.
선생님 차에 놓고 다니면 되는데 그지?
응? 응.
아, 진짜. 예쁘다.
왜 나무 쪽에, 나무에 명자나무다, 명자나무.
와, 이거 나무가 되게 크다. 무슨 나무야, 이거? 나무가 되게 커. 응.
올게.
이거, 얘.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이쪽에 강가를 따라가는 거.
아니, 여기는 공원이잖아.
저기 보이네, 아까 그 분지 같은 거, 맞지?
분지?
분지?
저기 가고 싶은데 요즘에 경주.
어디? 경주에.
전주나 전주.
왜?
그냥 가고 싶으니까.
엄마 자꾸 한국은 처음이지 막 그런 거 보더니 옛날 민속촌 그런 거 보더니
아니, 우리 민속촌 안 가봤지 않아?
혜순 씨 같이 가자. 거기 서봐.
엄마!
같이 가. 이렇게 빨리 가, 오늘. 예쁘다, 그냥. 따라가자, 우리. 예뻐.
쟤네 봐, 쟤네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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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귀여워. 천둥오리 아니야? 천둥오리 같은데? 혜순 씨, 우리 저 오리 보고 가자. 거기 서봐. 혜순 씨, 거기 서봐. 저기 오리 있다. 오리 보고 가자. 기다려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 저기 뒤에서.
어머, 어머, 어머.
오디만 해, 여기.
귀여워라.
아, 귀여워라.
난 안 보여.
어, 아빠.
찍어봐.
엄마 학교 좀.
못 찍었어.
찍어.
어디 갔어? 예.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예쁘다.
아유, 귀여워 죽겠네.
여기.
응.
내 옆에도. 내
<laughs>
우리가 돌아다닙니다.
옆에도 보면 있어.
어머, 아까 막 저거 막 저거 잡아먹었었는데. 귀여워라.
여기다, 순둥오리. 두 마리 지금 지나간다, 두 마리요.
응, 응, 두 마리.
잡아먹잖아.
응, 뭐 잡아먹지.
예, 저.
응, 응.
저 끝에도 있고.
잡아먹어. 뭐, 따먹어.
여기도 있어요.
집에 와서.
저 속에 풀숲에 많다. 저.
예.
여기 지나간다, 한 마리.
많이 있네.
응.
어머나. 귀여워라.
어, 테니스 애들. 테니스, 나, 선생님, 애들이 테니스 쳐.
귀여워. <laughs> 응? 테니스 쳐? 응, 그렇구나. 이제 갈까?
예.
가자. 응. 멋있어. 혜순 씨, 우리 같이 가자. 먼저 가지 말고 좀 이따, 같이 가자. 응, 가자.
여기 공사한다.
응?
공사.
뭐 한다고?
예.
공사.
공사? 뭐 더 좋게 하려고 그러나 보다.
아, 여기 저번에 그때 저기 겨울때 왔었네.
그때 왔었잖아, 여기. 근데 여기 말고 느티나무 저 위에 있어.
애들, 저, 아빠다.
또 할.
그리고 아빠랑 둘이 재밌게 하네.
아, 저거 좋은데.
엄마 호주머니 빠지려고 해요.
저 잠바를 벗어놓고 그랬걸 잘못했나 봐.
아, 보죠.
여기 호주머니, 호주머니.
주머니에 저거 빠질라 그런다.
마스크 빠지려고 한다고요.
마스크.
다 수작은 내는 게?
여기 잘 친다.
잘 쳐?
알았어.
어디?
잘 친다. 알았어.
와, 아들하고 아빠랑 재밌게 노네.
잘 친다.
가서 같이 치지 왜?
<laughs> 손주 말이 더 웃겨. 같이 치지 왜?
농담을 한 거야, 농담.
그러니까 알아. 알지. 선생님이 다 알지.
잘 친다. 자!
조용히 해. 애기들이 다 이런 거야, 욕해.
아휴, 일요일날 모처럼 우리 혜순 씨 생일이라 신정에 한번 와봤습니다. 좋지, 혜순 씨? 응. 응, 너무 좋다. 여기는 언제 봐도 좋아.
공이 물에 빠뜨렸나?
어?
애들이 공을 빠뜨렸나 봐.
공을 물에 빠뜨렸네, 진짜. 공들에서 절로 떨어졌나 본데?
아, 예, 아까.
가서 저기 쭉 빠져가지고 들어가고 한참 자는 사람이에요.
<laughs> 엄마 수영 잘하니까 저거 건져오라고?
여러분 좋아.
나 못 가거든.
선주보다 혜순 씨가 저기 수영을 더 잘하던데.
내 머리가.
누가 맨날 이거
오늘은 강아지가 안 지나가네.
예.
나 아까 저기 가방 안
그 한 마리 그냥, 그지?
밴드 있으면
차 안에 있는 거로.
와, 저 신정호 저 언덕 되게 멋있지 않냐? 저거.
좋네.
와.
비싼 술을 양좀
저 언덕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저거 전망대인가?
저거, 저거.
응? 그래.
만드는 거야?
아, 저거 그 전에 아파트에도 있었어요.
저번에 근데 그때보다 훨씬 더 이렇게 정리가 돼가지고 잔디가 너무 예쁘다.
앉아서
그지? 봐봐.
앉아서 찍으면 잘 나오고, 내가 앉아서 찍으면 잘 나오고, 예.
어? 저기?
저거 찍었잖아요.
아니야. 저번에 찍었어.
예, 저게.
응.
응.
찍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찍어줘.
찍어줘 그러지?
예.
아니.
너네 엄마 같은 사람 또 있다. <laughs> 아, 여기 물 내려간다 여기.
무조건 물 빠져라.
응. 야.
물이 나옵니다.
와. 진짜 멋있다.
다리에서 물이 나옵니다.
진짜.
다리를 건너, 다리를 건너서, 물을 호떡 건너갑니다.
어이구. 다리를 건너서? 아이고, 노래도 잘 만드네. <laughs>
아,
아, 이걸 이렇게 또 천천히 가요. 창피해.
천천히 가자.
말면서.
천천히 가자.
저 빠졌다, 저 공.
알았어. 저기 또 빠졌어.
또 빠졌어.
구해주고.
꽃 좀 찍자.
네. 여기 앉아서 얘가 피는데 이쁜데.
이거 무조건 꽃이야.
저기 네이버에다가 물어봐. 찍어가지고.
이제
응, 이따가 네이버에 물어봐.
응. 이제 이쁘게.
내가 이거 이름 알았었는데.
안 했네.
응, 예쁘다.
어디 있구나.
여기도 꽃 있다. 어, 이쁘다, 꽃.
예쁘지?
응. 선생님, 저기 어디 있다?
응? 응? 뭐가 있어?
어디?
오리 저기도 있어, 그래.
바다에 많다.
바다. 바다가 아니라 신정호 호수.
신정호, 호수.
호수. 응, 저기도 언덕이 예쁘지 않냐?
여기 너 이뻐요.
응.
저 왜?
진짜.
겨울에 눈 오면 여기서 미끄럼 타도 된다?
예.
누가 비닐포대 갔다가 애들 뭐 여기서 저거, 그네 저거 타던데, 미끄럼 타던데. 눈썰매. 참 잘해놓은 것 같아.
여기 핑크꽃도 있어, 핑크꽃.
저기 있다.
이거? 이거는 장미꽃이야.
선생님, 저기도 어디 있다?
어? 거기도 오리 있어?
예, 저기.
와, 거기도 있구나. 선주 너무 잘 왔지?
여기 이쁘다, 꽃. 얘 봐.
그래, 걔도 하나 달렸다. 아유, 애들 여기서 많이 노네.
비 안 오니까.
응. 우산 괜히 들고 왔다, 야.
여기 강아지 있는데요?
어디?
여기 물가게?
어이, 저봐, 배.
개?
선생님, 선생님, 배.
그러게, 저런 거 찍으면 안 되지. 앉아있는데, 어? 저거? 어, 요트, 어, 그러게.
유토.
와.
와, 잘 간다. 아주 잘 가는데.
여기 쳐다보고. 내려가나?
강아지 여기 있다.
어.
아들, 아줌마가.
아, 그거 너무 귀엽다, 그지?
아, 이쁘다. 강아지 이쁘다.
아, 일로 와. <laughs> 아, 귀여워.
아유, 싫어요.
이뻐요.
아, 귀여워.
강아지 이뻐요. 찍어.
어, 뒷모습만 찍고 가. 아, 귀여워.
그 이빨 보이잖아요. 싫어해.
에?
<laughs>
싫어해요.
에?
너무 귀엽다.
싫어한다, 싫어해.
에, 에. 야, 잘 간다. 물 출렁출렁 이고. 잘 간다.
진짜 빠르다.
예. 아주 잘 가는데, 사람 타고. 어머나. 사람 타고 잘 가는데, 선생님, 사람 타고 잘 가는데, 뒤로.
응. 그러게.
아,
아유, 옷을 벗어야 되겠다, 더워서.
사진 많이 찍어야 돼.
애기들이 많다.
그러게.
아,
애들이 엄청 많은데.
세상에 애기들이 여기 놀러 많이 왔구나. 놀기가 딱 좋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 이빨을 보이네.
여기도 닦고,
저건 다 졌어, 이제 시들었어, 이제.
예. 죽어서, 예.
응.
다 죽었어.
저기도 꽃 있다, 선주야.
이제.
저기.
네.
응.
아까 찍었던 분.
천천히 가요, 힘들면. 그래도 꽃도 중간중간 심어놔.
다른 꽃도 있네.
응.
옆에 꽃 같다.
찍어보면 나오죠. 한번 찍어볼까?
예쁘다.
물이 많아지겠지.
멋있지, 그지?
찍어보면 이제 문꽃이가 나오지 뭐. 몇 커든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혜순 씨?
우선은
그냥 놔둬.
아이고, 강아지 온다. 쫓아온다.
강아지?
예. 브리핑이라고 하더니. 저거 와요. 이거
좀 찍으면 안 될까요?
예, 찍으셔도 돼요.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하루요.
안녕.
하루?
하루, 어?
저번에 보낸 거, 어머, 우리 강아지도 하루인데?
웬일이야?
얘는 몇 살인데요?
이제 한 살 하고
뛰어가네.
애기네. 우리는 10살.
6개월이에요.
저번에 보던 애.
하루,
하루야. 어머, 우리 닥스훈드인데 하루인데.
왜 도망가?
하루,
얘 싫은, 왜 도망가?
도망가, 하루야.
하루, 하루,
하루야, 좀 보자. 우리 애기랑 똑같다, 이름이.
하루,
하루야.
아, 야, <laughs> 가고 싶은가 봐.
하루 이모, 하루 이모 봐봐, 이모.
하루야.
하루 이모 봐봐, 이모.
하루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도망간대, 도망간대. 얼른 가셔요. 괜히 미안하게.
아니, 아니.
안녕, 하루, 안녕.
가자.
아우, 너무 귀엽다. 너무 발랄하다. 애기라서 그렇구나.
하루, 하루, 진정, 진정.
천방지축. 하루야, 하루야. 아이고, 이뻐.
하루, 앞에 봐봐, 앞에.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laughs> 됐어요, 됐어요. 너무 귀엽다.
하루, 괜찮아.
하루야, 아빠가 너무 좋다. 너네 아빠. 집게 이렇게 해주고. 아우, 진짜 예쁘다.
안녕. 귀엽다.
하루 한 살?
예.
아, 진짜 애기구나. 우리는 10살인데. 아우, 너무 예뻐. 여기 얼굴 좀 봐봐. 얼굴 들여다봐.
하루, 하루, 하루 이모 봐봐, 이모.
하루, 하루 얼굴 좀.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유,
옳지.
됐어요, 됐어요.
<laughs> 가자.
<laughs> 완전 모델감이네.
하지 가가지고 싸워서.
<laughs> 안 써도 돼. 혜순 씨 혼자 써. 선주랑 써.
아니, 나 툭툭 친다, 이게.
아, 그래? 툭툭 치지 말고 써야지. 조금씩 오기는 오니까 써.
혼자서, 혼자서.
선주 모자 써라, 모자. 모자 쓰고 저 옷 빨으면 되니까.
아니,
응.
선생님, 이거를 이렇게 놔도 모자가 안 된다.
응, 안 된다요? <laughs>
안 돼요.
나는 쓸 수 없는 모자야.
그래서,
멋으로 생긴 모자야.
다음에
다 왔다, 이제 느트하면.
이거 이거다.
이거? 사루비아. 라사라비아, 사루비아.
하루야?
사루비아. 사루비아.
아이, 정말 잘 탄다.
이게, 응. 어이구, 이쁘라.
저분이 딱 네. 선생님, 주차장 여기 있다.
응? 그러게. 비 꽤 오네. 응.
오케이, 여기 있다.
어머, 귀여워라. 강아지 좀만 찍을게요.
어?
너무 예뻐서.
네. 소미.
이 소미?
소미, 소마.
소미 이름이 소미.
예, 소미.
몇 살?
10살.
10살. 여기는?
5살.
응? 5살? 얘 이름은 뭔데요?
예. 토리.
토리. 소미야, 토리. 여자 남자예요?
어디야?
남자 여자야?
여자, 남자.
둘이 부부예요?
아, 부부는 아니고.
아니요?
그게 뭐냐,
<laughs> 그러면 너무 귀엽다. 미치겠다. 우리도 강아지 키우는데 아우 너무 예뻐.
후비.
종이 뭔데 이렇게 조그만 애기가?
얘는 장모 치와와예요.
치와와, 어쩌 치와와, 그럼 치와와 원래 저거 없잖아요. 털.
아, 근데 얘는 장모라고 해서 긴 털 긴 애들.
단모 치와와, 장모 치와와.
치와 중에서 장모 치와와.
얘는
얘는 뽀메.
포메라니안.
뽀메.
구매.
비싼 아기구나. <laughs> 너무 예쁘다 애기들이. 우린 닥스훈트인데요. 엄청 활달한데.
아.
아, 맞아.
예.
엄청 활달하겠다.
엄청 뛰어.
에너지가.
아, 말도 못. 내가 끌려당겨요. 산책을 나를 시켜요 얘가.
예.
너무 예쁜 애기들 잘 봤습니다.
예. 네.
안녕, 잘 가라.
잘 가라.
너무 예쁘다. 아우 예뻐. 한 번만 찍고 가자. 너 찍혀야 돼. 너무 예뻐서. 모델이네 모델. 가라 가라. 아, 봐줄게. 아유 어머머. 겁이 많은가 봐요.
에?
겁이 많은가 봐.
많아요.
어머, 알았어 알았어.
응?
안고 가셔야 되나?
응.
<laughs> 미안해라.
많아, 겁이.
몇 살인데요?
얘 7개월이야.
어머, 애기다. 이름은요?
루피.
루피 7개월이구나.
응.
그래서 이렇게 겁이 많구나.
응. 응.
너무 예뻐서 찍어.
심장이 팔딱팔딱팔딱 뛰네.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얼른 가셔. 그러면 미안해. 얼른 가라.
잘 가.
안녕. 세상에 7개월 됐대.